안녕하세요. 제1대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입니다. 1라운드만 통과하자는 생각으로 참가한 미스터트롯이었는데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덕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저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모든 멤버들의 꿈과 열정이 담긴 무대를 여러분께 선보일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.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사랑 언제나 마음에 품고 진심을 다해 노래하겠습니다. 저는 앞으로 아무리 힘든 일이 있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. 여러분, 저희와 함께 조금씩 익어갑시다.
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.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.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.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.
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뿐입니다.